실버 증강인지 의심되는 영 티어 증강 도주 계획, 원딜, 근딜, 탱커 상관없이 좋은 증강이죠. 체력이 삼십오 퍼센트 내려가면 절반 이상 채워주는 보호막과 이속을 제공하는 증강입니다. 쿨타임은 칠십오 초로 긴 편이지만 죽고 나고 부활하면 쿨타임이 초기화되죠. 때문에 교전이 자주 발생하고 합류를 자주 할 수 있는 무작위 특성상 매우 좋은 증강이며 몸이 약한 챔피언임에도 초반에 탱킹과 추노로 사용할 수 있으며 체력이 부족해 잡지 못할 상대를 킬 캐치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보호막 개수는 최대 체력의 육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체력템을 섞어가는 bruiser나 탱커 챔에게도 효율이 좋죠. 또한 게임이 길어질수록 원딜의 생사에 따라 게임이 기울어지기 때문에 보호막으로 생존기, 이속 덕분에 kiting도 편해집니다.